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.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. 최근 서울행정법원에서 나온 판결은 직장 내 업무 스트레스가 극단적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인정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법원은 건설 현장에서 근무하며 스트레스에 시달리다가 스스로 생을 마감한 김모 씨 사건에 대해 근로복지공단이 지급을 거부했던 유족급여와 장의비를 지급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. 이번 판결은 직장 내 스트레스와 극단적 선택 사이의 인과관계를 인정하고 이를 근로자의 업무 재해로 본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. 김 씨는 주택신축공사 현장에서 전기통신공사 관리 감독 업무를 맡아 근무하던 중 2020년 6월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. 그의 아내는 남편의 죽음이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이었다며 근로복지공단에 유족급여를 신청했으나 공단은 업무와 사망 사이에 명확한 인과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며 이를 거부했습니다. 이에 김 씨의 아내는 소송을 제기했고 법원은 김 씨의 업무 환경과 스트레스가 그의 극단적 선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판단했습니다. 재판부는 김 씨의 업무일지, 통화기록, 동료들의 진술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김 씨가 업무로 인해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었다고 보았습니다. 김 씨가 근무했던 현장은 하청업체의 노임 미지급으로 공정이 지연되는 등 여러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으면 본사로부터 지속적인 독촉과 시정 지시를 받는 상황이었습니다. 재판부는 이러한 업무적 어려움이 김 씨에게 상당한 심리적 압박을 주었으며 이러한 상황 외에는 김 씨가 목숨을 끊을 이유를 찾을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. 따라서 업무 스트레스와 김 씨의 죽음 사이의 인과관계를 인정하고 근로자의 업무 재해로 판단한 것입니다. 이번 판결은 근로자들이 겪는 업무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다시 한번 사회적으로 환기시켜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특히 건설 현장과 같은 환경에서는 업무의 특성과 구조적 문제로 인해 근로자들이 지속적인 압박에 시달릴 가능성이 큽니다. 김 씨 사건은 이러한 업무 환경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근로자의 정신 건강을 지키기 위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함을 시사합니다. 또한 근로복지공단과 같은 기관은 업무와 정신적 고통 간의 인과관계를 더욱 세심하게 검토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. 단순히 물리적 사고가 아닌 정신적 고통도 업무 재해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기준을 명확히 하고 이에 따른 지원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
한편 기업 역시 조직 차원에서 직원들의 정신 건강을 돌보는 노력을 강화해야 합니다. 업무량 조절, 상담 프로그램 제공, 스트레스 관리 교육 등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특히 상사와 동료들 간의 의사소통을 원활히 하고 과도한 압박과 독촉을 지양하는 직장 문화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김 씨 사건과 같은 비극은 업무 스트레스가 극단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경고하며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과 사회 모두에게 경각심을 줍니다. 이번 법원 판결은 근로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직장 내 스트레스 문제를 진지하게 다루는 계기로 작용해야 할 것입니다. 우리 사회가 더 이상 이러한 안타까운 사건이 반복되지 않도록 근로자의 정신 건강을 위한 제도적, 사회적 노력을 강화해야 합니다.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근로자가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한 변화가 시작되길 기대합니다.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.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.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꼭 승소할게요.